여긴 그 악몽의 장소?
브라우니 자식, 우릴 배신한 건가?
이렇게 된 이상 여기서 지낼 수밖에 없어. 아.
너 미쳤군. 배고프다, 밥 먹자.
냠냠.
냠냠냠.
냠냠.
냠냠냠. 야, 하이픽셀, 하이픽셀.
와, 마크 재밌다. 하이픽셀, 배드워즈 개꿀잼.
어떡하지?
와, 벌써 죽었네.
못해. 왜 이래?
아,
왜, 왜,
여기 앉아있는 사람 없군. 다 꿀잠 자고 있어.
어,
아, 나도 이제 가서 자야지.
어,
몰폰 진짜 재밌다.
왜,
콜다 유튜브 진짜 재밌다. 구독해야지.
어,
얘들아, 미안하다. 이 경찰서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였어. 미안하다, 얘들아.
야,
이런, 망했네.
경모리타!
에라이, 야,
아, 진짜 얘네들 어떻게 하지? 아, 얘들아, 일로와!
뭐지? 뭐야?
뭐지?
뭐지?
예,
네.
너네들 오니 한 대씩 맞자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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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으아! 네.
얘들아, 미안하다. 한 번만 더 잠들어. 에이, 넌 내가 있으면 안 돼!
네.
들키면 안 돼. 빨리빨리 도망가. 얘들이 이 사실을 하면 안 돼. 빨리!
여긴
어,
우리 아지트?
브린이가 맞아 기절했는데?
브라우니 자식 누구 편이야?
자, 아지트로 돌아가자.
그래.
콜다랑 알렉스 돈은 잘 있겠지. 이제 청장한테 가서 진실을 밝혀야.